아, 맛있겠다.
근데 이거 좀 쉬었던 것 같아.
아직
이거를 먼저 넣고 이거를 까서 마셔. 헉, 씹어 먹어, 언니? 왜?
못 삼켜.
씹어 먹는 게 더 대단한데? <laughs> 약의 맛이 느껴지잖아.
넌 삼키는 게 더 대단해. 이만큼씩 삼키는 사람들도 있잖아.
어.
나 하나도 못 삼켜.
진짜?
쬐끄만 것도. 죽을 것 같아.
저희는 항주 갑니다. 이 짐을 캐리어에 막 캐리어가 아니라 카운터.
강강.
와, 정말 덥구나. 해 떴다. 진짜 이거 찍어야 돼. 웅장함이 느껴져야 되는데. 무사 탑승 완료. 그래서 십구 위안. 밀크티는 완전 빤탕이다. 깐쭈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. 인영 언니는 치즈. 진짜 요상해.
짭조름한 고기 맛 같은 게 나.
응.
맛있다. 그치? 이거 생각난다니까?
계란 아, 크림 들었다.
음.
오십일 분 기차인데 십삼 분에 출발하는 중국 클래스. 날씨 너무 좋아요. 봐봐요. 이 view는 마치 서울역에 가는 항저우 도착. 저희를 데리러 오는 언니를 기다리고 있거든요. 이 해프닝은 자막으로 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말하기 너무 웃기니까요.
아, 오늘 날씨 괜찮은데?
미쳤다.
날씨 완전 좋아.
진짜.
그치? 하늘 완전 파랗고.
애기들 적응할 때까지만 같이 있겠다.
B 八二的部分在不在？B 八二。
그래서 막 뭐 결제가 안 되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었거든.
대문도.
또장은 사 먹어야 되잖아. 근데 집에서 먹을 때는 어, 사서 먹기도 하는데 어, 죽.
응. 아, 집에서. 죽! 아니, 디즈니랜드 갔었을 때 그쪽 숙소에 지역 사람이 해주는 아침밥을 주는 숙소가 있었는데 <laughs> 진짜 그 꽃빵이죠, 꽃빵.
응.
근데 우리는 고기랑 꽃빵을 같이 먹는데 여기는 그냥 꽃빵을 밥으로 주고 흰 죽을 주는데 흰 죽에 뭔가 그런 짜차이 같은 게 들어가 있어.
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어, 어.
근데 되게 맛있었어. 나는 그런 중국식 아침이 맛있더라고.
괜찮아? 막 이러고. 어, 힘들 것 같은데 막 이러는데.
힘들긴 힘.
저 사람. 뭐 더 안 시켜도 돼?
하나씩 나오는 중.
진짜.
와우.
돼지 안 먹잖아.
아,
꼬치 굽는 거 많이 봤어.
그럼 거기서도 그런 거,
근데 괜찮을 것 같지 않아?
응.
그래도 처음 먹어보는 거 하나 정도는
돌, 돌솥에 시원하고 음. 달고.
유자.
이거 한번 담아봐.
음. 그리고 싼라펀 한 번 먹었어.
응.
우유, 우육탕 싼라펀 한 번 먹고.
음. 음.
그리고 없네. 그리고 오늘 이거 먹고, 루위 먹고,
루위 너무 맛있겠다.
그치.
먹어.
아, 뜨거, 뜨거. 진짜 맛있다.
음.
겉빵은 무조건.
오늘 얼음컵. 응.
아니, 이게, 어휴, 맛있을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에이, 여행 왔으니까.
이렇게 하면은 거의 삼백?
응.
어, 삼백 원 조금 넘게 나와. 나 저번에 그, 언제지?
이만 원.
저번이었
왜? 이거야? 이 번호 뭐예요, 언니?
육일삼칠.
어, 빵지에.
그치? 그런 거 같은 거야.
너무 외국, 외계인 같아. 우와. 숙소가 마음에 들어.
나는 복자가 있어.
응, 휴지에도 있어.
어, 맞네.
근데 이 싼이 무슨 싼이지?
썬나빠 먹는 그 시원한 맛이 나.
그러니까 저녁에는 루위 가고, 그리고 야식?
아, 야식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싶은데.
먹을 수 있겠지?
근데 루위 가면은 엄청 많이 먹을 텐데.
그치.
둘이 먹으면 좀 헤비하긴 하지.
예쁘다.
그러게. 바뀌었네. 우리 앞에 지금 오십오 팀 한 시간 기다려야 된대서 예약하고 나왔습니다. 하지만 우린 오늘 이걸 꼭 먹어야겠다. 예약하고 서호 봐- 봤어도 됐겠다.
응.
사람 진짜 많다.
상해보다 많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상해보다 많아. 경찰도 상해보다 많아. 빅토리아 시크릿. 육백이십구?
是韩国的。
한국어다. 시시해. 맛있겠다.
진짜 그게 어떻게 생겨서?
음, 생선 맛있어. 아니, 왜 떡이 없어? 기대된다.
바퀴벌레 아니야? 메뚜기야? 나 못 보겠어.
어, 저거 언니가 먹어봤던 거 기억나? 절강대에서?
어.
<laughs> 저거 살아있는 거야?
有卡片给你的，哦，有卡片给你的，这个是自己做的。
쓰면 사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?
와, 진짜 이상해.
你这个要不要了？哦，你只你把它。
지친 우리는 침대맡에서 야식을 먹는다.